아, 지금 호삼형님 세 명, 우리 기시 집안 또 음료수 좀 드렸고요. 좀 전에는 기남사 아저씨 호빵하고 커피 좀 드렸고요. 그 전에는 또 기찬사 아저씨 호빵도 드리고 물도 드리고 음료수도 따로 드리고, 지금 친인척들 뭐 다 뵙지 뭐. 나의 농막 방금 왔습니다. 어이구, 우리 그 농막 바로 옆에 그럼 저거네. 자, 나의 농막 도착했습니다. 내일은 형부가 아버지 좀 모시고 오라. 오늘 아버지 우유 먹고 싶다 그러면 나한테 전화를 해야지. 형한, 형이 갑작스럽게 왔는데, 어이, 도착하고 나선 또, 또 여기 밭에서 또 만나네. 자, 자, 이제 농막에 도착. 아차차, 나의 트랙터. Sorry sorry sorry. 그렇게 깨질 뻔해. 어, 첫 수확을 갖다가 팽기를 치네. 이번에 농사 첫 수확. 처음엔 따줘야 줄기가 커진다 그래서 자주 눌러줘야 돼 이거. 좋았어. 올 때마다 눌러줘. 올 때마다. 저거 뭐다가 쩔어버리더라고. 나의 트랙터다. 어저께 밤에 갖다 놨다. 씨. 카메라 이거 붙여버려야 돼. 이거 자석 너무 약해. 이거 약해. 여기다 두면 망가뜨릴 수 있겠어. 이거 세차기계로 고양이 집 청소하고, 예, 고양이가 데리고 오면 대충 오물질 있더라고. 물로 좀 하고 세차기계로 털린 다음에 이 세차기계로 어저께 부랴부랴 이거 이거 흰 것 좀 꺾었지. 그러네. 많이 혔는데 꺾었지. 이쪽으로. 밑에 발만 봐. 발. 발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잘 꺾었지. 이렇게. 나의 자랑거리. 여기 인버터도 넣고, 여기 컴프레셔 있고, 여기 배터리 이백 암페어 있고, 이거 카이트 놓고 다닐 거고, 카이트 에어 넣는 거 만들어 놨고, 안으로 에어 뿌릴 수 있게 만들어 놨고. 어디 보자. 어저께 풀약도 중풀약 주고, 음, 좋아 좋아, 딱 좋아. 어제 그제 와서 물 좀 줬다니까. 내가 물 조금 더 줘야지. 나 있는 동안에.